변화산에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모양이 변하였고 엘리야와 모세를 보았었고 제자들이 그것을 신기하게 여겼고 또 요청하기는 초막셋을 짓자 그런 요구가 있었다 하는 이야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한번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2절 말씀에 엿새 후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엿새 후가 언제를 기준으로 엿새 후인가 하면 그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를 누구라 했느냐, 그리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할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그 신앙 고백이 있었던 그 시점에서 엿새 후입니다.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그 신앙 고백이 있은 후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예수님이 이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갔다 했습니다. 이 높은 산이 보통 헬몬산 아니면은 다볼산, 그 둘 중에 하나라고 추측하고 있는데 어느 산인지는 모릅니다. 성경에 이름이 나와 있지 아니하니까 어느 산인지는 모르지만 보통 다볼산에 올라갔다 해서 지금 현재 이스라엘 가면 그 다볼산을 이제 변화산이라고 사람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산에 올라가니 예수님께서 희게 매우 희어졌더라 했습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니까 희게 되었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희게 되었다는 것은 예수님은 빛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빛이시니까 빛의 모양으로 바뀌신 것입니다. 그래서 광채가 나며 했는데 너무 밝으면 하얗게 보입니다. 이 빛이 너무 밝으니까 하얗게 보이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의 모습도 이렇게 빛으로 옷 입었습니다. 빛으로 옷 입었기 때문에 하얀 옷을 입었다 하고, 천사들도 나타날 때 이 빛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천사들도 대부분 다 하얗게 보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나타나도 흰색 그 옷을 입은 것처럼 나타나고, 또 천사들이 나타나면 엄청나게 강한 빛이 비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천사가 나타나서 땅이 환하여졌더라. 요한계시록 8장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나타나니까 땅이 환하여졌다.
하늘에서 천사가 날아다니면은 이 땅에서 천사를 보는 사람들은 하늘에 별이 날아다닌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실제로는 그것이 별이 아니라 천사입니다. 천사지 별일 수가 없습니다. 이 예루살렘에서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예수님이 나신 베들레헴까지 별의 인도를 따라서 왔는데 별이 예수님 나신 집 위에 멈춰섰다 했습니다. 진짜 별이면 어떻게 별이 오다가 멈춰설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 별은 동에서 서로 이렇게 움직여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으로 북쪽에서 남쪽으로 별이 움직였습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진짜 별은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어느 별도 이 땅에서 보는 별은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동하는 별이 전혀 없습니다. 다 동과 서를 이동하지 북에서 남으로 이동하는 별이 없는데 동방 박사들이 봤던 별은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 쪽으로 이렇게 북에서 남으로 이동하니까 별이 도무지 지구상에서는 이동되지 아니한 그런 별입니다. 이동 거리 방향을 보아도 별이 아니고 또 그 별이 가다가 집 위에 머물러 섰더라. 이것을 보아도 진짜 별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보고 따라왔던 그 별은 천사일 수밖에 없습니다. 천사가 빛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님을 옷이 광채가 나며 보니까 하얀색이다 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빛의 옷을 입은 것입니다. 빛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수치를 당하셨는데 어떤 수치를 당하셨는가 하면 십자가에 매달리는 그 죄수들은 완전히 발가벗깁니다. 완전히 팬티도 입히지 않고 완전히 발가벗겨가지고 나무에 매달아서 수치를 당하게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해서 시체를 그 십자가에서 내려가지고 세마포로 그 시체를 감쌌습니다. 세마포로 시체를 감싸서 무덤에 넣었는데 그 무덤에 넣은 시체가 3일 만에 일어나면서 다시 살아나면서 그 발가벗겨진 몸을 감쌌던 세마포를 일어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입고 나간 게 아니라 그 세마포를 잘 개켜가지고 그 무덤 안에 두고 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덤 안에 들어가 보니까 그 세마포가 잘 개켜져서 놓였더라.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입지 아니하고 십자가상에서 수치를 당한 예수님이 세마포를 벗고 시체를 동여맸던 그 세마포를 벗어서 개켜놓고 무슨 옷을 입고 나갔겠습니까? 발가벗고 나갔겠습니까? 아닙니다. 빛의 옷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 앞에 나타났을 때 예수님은 빛의 옷을 입고 있었고, 이 빛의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빛의 옷, 광채가 나는 옷, 흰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제자들이 방 안에 들어와서 문을 꼭 걸어 잠그고 있는데 문도 열지 아니하고 그냥 그 방 안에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지금 이 옷감으로 만든 이런 옷을 부활하신 후에 입었다면은 이 벽을 통과하면서 이 옷이 걸려가지고 벽에 걸려가지고 통과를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옷감, 섬유로 된 옷을 입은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후에는 빛의 옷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빛의 옷을 입으니까 그 옷이 벽을 그냥 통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승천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썩을 것은 썩지 아니할 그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썩을 것들인데 이 썩을 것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이 섬유로 된 이런 옷을 입으셨다면은 승천하시면서 이 옷은 하늘나라에 못 들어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입었던 옷은 빛의 옷이었고 이런 섬유 옷, 이런 옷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승천하신 것입니다. 천국에 그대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입으신 옷은 빛의 옷이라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휴거 받는 성도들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흰옷 입은 무리로 나옵니다. 흰옷 입은 무리. 그런데 성도들이 휴거할 때 입고 있는 옷을 입은 채로 휴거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옷은 그냥 땅에 다 던져 놓습니다. 신발도 땅에 다 남게 되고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옷도 다 남게 됩니다. 성도들이 휴거할 때는 옷이, 이 섬유로 된 옷이 다 땅에 그대로 남아있게 되고 몸만 쏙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성도들의 몸만 쏙 빠져나갔는데 그 휴거받은 성도들을 흰옷 입은 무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쏙 빠져나가면서 흰옷을 입게 했다 하는 것은 빛의 옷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입었던 그 빛의 옷을 성도들도, 휴거된 성도들도 그 빛의 옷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휴거받은 성도들이 공중에서 보좌 앞에 펼쳐져 있는 그 유리바다, 요한계시록 4장에 나와 있는 보좌 앞에 펼쳐진 유리바다 위, 요한계시록 15장에 보면 유리바다 가에 서서, 원어로 보면 유리바다 위에 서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를 때 흰옷을 입고 있는데 그 흰옷은 이 섬유로 만든 옷이 아닙니다. 옷감으로 만든 옷이 아니라 빛의 옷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신 후에 입었던 빛의 옷, 그리고 성도들이 휴거받고 난 다음에 입는 흰옷, 그리고 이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입으셨던 이 광채나는 옷, 같은 옷입니다. 다 같은 옷입니다. 미리 이렇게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앞으로 입을 옷으로 그렇게 바꿔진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다 했는데 모세와 엘리야도 옷감으로 된 옷을 입고 나타난 것이 아니라 빛의 옷을 입고 나타나는 것입니다. 썩을 것은 하나님 나라에 가지고 갈 수가 없으니까 이 땅의 어느 물질도 물체도 천국으로 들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옷감까지도 천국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는 빛의 옷으로 바꿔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제대로 그렇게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것이 예수님이 입으신 옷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입으신 예수님의 옷의 모습, 그리고 휴거되는 성도들이 입는 옷의 모습이 여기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광채나는 흰옷, 그것이 빛의 옷입니다. 옷감으로 이루어지지 아니한 그 옷입니다. 그런 옷을 입고 이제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모양이 바뀌어졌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리 그렇게 영적 세계에 들어갈 때 변화되는 모습을 미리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산에서 엘리야와 모세가 나왔다 했습니다. 이 엘리야와 모세가 나온 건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합니다. 선지자들을 대표하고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라 하는 것은 구약 성경을 말합니다. 구약 성경이 곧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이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은 구약 성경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다 예수님의 이야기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엘리야, 모세가 예수님께 나타나서 누가복음 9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것을 이야기했다 했습니다. 누가복음 9장에도 이런 변화산에서 있었던 이야기가 28절 말씀부터 있는데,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빛의 옷을 입었고 두 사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할 것을 말할세 나누는 이야기 주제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하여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곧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것, 인류 구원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었고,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도 모세가 썼던 율법의 주제나 엘리야를 통하여서 기록된 모든 그런 구약성서의 주제가 곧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 보면 구약성경이 다 예수님의 이야기다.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증거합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예수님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없었습니다. 구약 성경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성경은 구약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구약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이 예수님이 말하는 구약 성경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역대하까지의 성경입니다. 역대상하까지, 창세기부터 시작하여서 역대상하까지의 성경을 이 당시에 이제 성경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의 시작이 창세기고 성경의 끝이 역대하, 우리가 보는 역대하 성경이었습니다. 거기까지를 예수님은 성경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엘리야와 모세가 변화산에서 나타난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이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제자들 앞에서 그것을 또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7절 말씀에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라, 이는 내 사랑하는 자인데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또 증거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나서 증거하고 하나님께서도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도 다시 증거해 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다시 한번 정신을 차려보니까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초점을 맞춰야 될 분은 오직 예수뿐입니다. 그래서 변화산에서도 엘리야와 모세는 끝까지 남아있지 아니하고 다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남습니다. 예수만 바라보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요, 우리가 바라볼 유일한 대상입니다. 그래서 변화산에서도 오직 예수와 제자들만 남아있고 제자들이 볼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오직 예수만 볼 수 있었다 했습니다. 평소에 우리의 신앙생활, 삶의 모습도 오직 예수만 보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변화산에서 엘리야와 모세가 보였다 하는 것은 엘리야와 모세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약 1500년 전에 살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약 900년 전에 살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시간적으로 차이가 나는데 엘리야와 모세가 변화산에 내려왔다 하는 것은 엘리야와 모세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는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이 여전히 원래 모습으로, 원래 자기 자신으로 계속 존재한다는 것을 또한 보여줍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장 15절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말할 때 출애굽기 3장 15절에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브라함도 살아있고 이삭도 살아있고 야곱도 살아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목숨이 끊어졌어도 그 사람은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소멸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영혼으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지금 살아있고 이삭도 살아있고 야곱도 살아있고 또 모세도 살아있고 엘리야도 지금 살아있습니다. 다 하나님 나라에 있는 사람들은 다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성경을 통하여서 영적 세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영적 세계에서 계속 사람이 그대로 이 이름 가지고 우리의 자기 자신의 이름 가지고 살아있구나, 소멸되지 아니하고 영혼이 소멸되지 아니하고 다 살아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혼이 영혼으로 존재해도 그 이름 그대로 엘리야는 엘리야로 불리고 모세는 모세로 불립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재림이 있은 후에 천년왕국이 지내고 천년왕국이 끝나면은 모든 사람들이 육신이 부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육신이 부활하여서 전삼적으로 영과 혼과 육이 합쳐져 가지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 변화된 모습으로, 신령한 육체로 변화된 모습으로 그렇게 천국에 들어가게 되니까 우리 사람이란 존재는 영원한 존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영원한 존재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일어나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사망의 부활로 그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 말씀 보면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예수 믿든 안 믿든 모든 사람들이 부활한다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해가지고 육체를 입은 상태로 예수 믿은 사람들은 천국으로 들어가고 육체 입은 상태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지옥으로 들어가고, 천국도 육신을 가지고 들어가는 그곳이고 이 지옥도 육신을 가지고 들어가는 것인데, 육신이 지금 현재 육신이 아니라 변화된 육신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그렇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신령한 몸으로 변화돼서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부활한 육체, 부활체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모습과 같이 그렇게 신령한 몸이 됩니다. 빛의 옷을 입게 됩니다. 부활에 일어난 사람들이 다 그냥 옷 안 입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빛의 옷을 입은 상태입니다. 빛의 옷을 입고 그렇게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 다음에 그 상태로 천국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영원한 존재입니다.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영원한 존재입니다. 그 영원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목숨이 붙어 있을 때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영원한 시간을 결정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목숨이 있는 동안 예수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고 부활한 후에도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되지만 예수를 안 믿으면 부활한 후에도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예수 믿는 것은 이렇게 중요한 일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고 우리가 죽기 전에 꼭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믿음 가지고 우리가 죽어야 합니다. 그래야 생명의 부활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없어지지 아니하는 존재, 영원한 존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변화산 사건이 마태복음 17장에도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17장, 누가복음 9장 이런 성경에 다 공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태가 쓴 복음서 그리고 마가가 쓴 복음서, 누가가 쓴 복음서에 공통적으로 이 이야기가 나와 있다는 것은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소설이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고 실제로 이 변화산에서 제자들 3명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세 사람이 실제로 이 변화산에서 모세를 보고 엘리야를 봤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환상 가운데서 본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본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실제로 이것을 보았기 때문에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이 변화산 사건이 공통적으로 기록되어 있고 이것이 성경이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이 세 명의 제자가 했던 말이 소설 지어낸 이야기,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임이 증거되기 때문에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이 세 명의 제자는 정말로 모세를 보았었고 엘리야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 사람들은 없어지지 아니하는 존재, 그리고 예수 믿고 죽으면은 여전히 살아있는 존재와 똑같이 하나님께서 취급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산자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 있는 그 사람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리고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모세와 엘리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은 여전히 지금도 살아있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예수 안에서 이렇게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믿음 잘 지켜나가면서 우리가 얻은 이 영원한 생명 끝까지 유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변화산 사건을 통하여서 생명의 영원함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했으니 그 말씀이 진실이요 진리요, 모세와 엘리야를 세 명의 제자들이 똑같이 바라본 사건을 통하여서 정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이 현실적이고 또 진실이고 진리된 말씀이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이 믿음 잘 지켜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